빠르면 뭐 내년 말까지는 되지 않을까. 늦어도 뭐 이 년 내에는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두 배 성장을 했고요, 올해. 내년도에도 최소한 두 배 이상. 올해 일 분기에 삼성 파운드리가 구 점 구 퍼센트였어요.
네.
근데 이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최근에 나온 겁니다. 이게 이제 올라갔어요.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음.
상당히 뭐 그래도 뭐 올라갔죠, 꽤. 그러니까 이 반도체 지금 불황이지 않습니까? 불황 시점에서 마켓 쉐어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음. 어, 뭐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수주를 많이 받은 거죠.
음.
고객들이 최근에 보시면 뭐 삼성이 수주를 많이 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모빌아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여러 가지 이제 인공지능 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자율주행 기업이라든지 이쪽 반도체들을 많이 수주했습니다.
여기 파운드리는 시스템 반도체인 건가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그렇게 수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매출이 올라간 거죠. 근데 이제 보시면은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일 분기에는 육십 퍼센트였는데 육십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 분기에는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격차가 더 줄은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상당히 고무적이죠.
매출도 줄었네요.
예, 매출도 줄었습니다.
음.
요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삼성 파운드리는 최악의 상황이라고 봐요. 이게 앞으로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상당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 지금 삼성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해가지고 지금 사 나노 반도체를 미국 공장에서 생산합니다. 얼마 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요. 지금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설립을 발표하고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예, 미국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애리조나 이쪽에 이제 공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에요? 음. 네.
먼저 시작을 했다고요.
음.
근데 최근에 나온 뉴스를 보시면 일 년 delay 됐어요. 양산 시점이.
어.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천이십오 년도로 일 년간 delay가 됐습니다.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보시면 이제 반도체 인력들 구하는 게 어렵잖아요.
아.
그러니까 대만 티에스엠씨가 인력을 구하기 어려운 거예요, 기본적으로.
음.
왜냐하면 그 대만의 문화하고 미국에 있는 문화가 자체가 달라요. 왜냐하면 이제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안 되면 막 삼성처럼 막 야근도 막 시켜가지고 엄청난 노력을 하게끔 만듭니다.
음. <laughs> 음.
그러니까 자기 시간이 없어요. 그게 예전에 문제가 되기도 했는데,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미국 사람들은 생각 자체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아, 워라밸.
그렇죠. 워라밸 철저하게 지키는 거예요.
음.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막 푸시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 그 대만에서 막 데리고 간다고 막 그러지 않았었나요?
예, 그런 얘기도 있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어.
예.
아.
그리고 또 뭐 미국에 있는 인력들을 또 대만, 대만에 이제 이동시켜가지고 이제 교육도 시킵니다.
그렇구나. 음.
여러 가지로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하다 보니까 인력 자체를 얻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렇구나.
근데 이제 삼성 파운드리는 원래 늦게 시작을 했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양산하는 게 잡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수주도 했어요. 미국에 있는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인데요. 그로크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도 최초로 이제 먼저 수주를 한 거예요.
네.
삼성 파운드리에서. 예, 첫 고객입니다. 미국의 파운드리 공장.
어.
그래서 그리고 또 삼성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그 삼성 파운드리는 이미 공장이 있어요, 미국에.
음. 아, 그래요?
예, 예, 있어요. 오스틴 공장 있잖아요. 같은 텍사스 주인데요.
그렇구나.
오스틴에 공장이 있어요. 파운드리 생산하고 있다고 이미. 어느 정도 익숙해져 있어요, 문화에.
네. 와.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아무래도 이제 미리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위험 요소를 미리 감지하고 다 해결했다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먼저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걸 다 미리 다 해결하기 때문에.
그러겠네요.
예. 그리고 거리도 가까워요.
음.
오스틴하고 뭐 테일러 공장하고 상당히 가까워요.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음. 어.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일정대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양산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와, 일정 그대로요?
예. 일정대로. 예.
야, 그렇구나.
그래서 이미 이제 고객도 아까 말씀드린 그로크라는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을 수주를 했고요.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제 먼저 양산을 하게 되는 거죠.
야, 그럼 격차를 점점 더 줄여갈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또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 삼성하고 적극적으로 지금 협조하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상당히 매출 포션이 클 수밖에 없어요. 예.
음.
자율주행차 이쪽은 또 삼성에서 많이 맡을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오 나노도 지금 맡았고, 예, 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맡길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 전기라든지 삼성 디스플레이라든지 이쪽에 또 차량 관련해서 들어갈 부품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뭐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엠엘씨씨, 뭐 적층형 콘덴서, 뭐 삼성 전기에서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자동차에, 테슬라의 자동차에. 그리고 또 디스플레이도 그 자율주행차에 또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또 이제 납품하게 되고요.
네.
그러니까 삼성이 엄청나게 테슬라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편한 거죠.
음. 그렇군요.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지금이 최악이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일만 남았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켓 쉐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가는 분명히 반영이 됩니다.
와. 음.
예.
그러면 주가 추이를 좀 얘기해 주셨는데요.
예.
지난 저희 그 삼성전자의 고점이 구만 전자잖아요. 십만 전자를 못 갔는데 그 증권사 미디어들은 이제 구만 전자 리포트를 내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구만 전자 가능할 거라고 보시는지.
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충분히. 어.
뭐 시기의 문제라고 봐요. 제가 보기에는 빠르면 뭐 내년 말까지는 되지 않을까.
네. 와, 그 정도로요?
빠르면, 늦어도 뭐 이 년 내에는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빠르면. 어, 이천이십오 년 그때는.
예, 예. 그때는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음.
근데 뭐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잘해야겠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메모리도 중요하긴 한데 그게 이제 떨어지지 않아야 돼요.
음.
일단 지금의 수준을 유지하는 조건에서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음.
제가 보기에는 그 메모리 시장 자체도 시장이 성장하기 때문에 충분히 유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올라가진 않더라도 최소한의 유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그 정도만 하더라도 분명히 파운드리가 받쳐주고 시스템 에스아이 사포가 받쳐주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각광을 받는 게 에이치비엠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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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에이치비엠 시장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분간은 제가 볼 때는 몇 년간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유리할 거라고 봐요.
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엔비디아를 먼저 잡았다고요.
네.
하다 보니까 뭐 삼성한테 준다 해도 그 물량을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 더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검증이 이미 됐거든요.
네.
일단 고객들은 한꺼번에 물량을 많이 맡기지 않습니다.
음.
테스트합니다. 처음에 물량을 소량을 줘가지고 이게 괜찮다 그러면 물량을 좀 늘립니다.
음. 음. 그때 늘리는 거고.
그리고 또 어, 괜찮네 하면 또 늘립니다.
네.
그리고 어, 괜찮네 그러면 또 다른 애플리케이션으로 늘려갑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더 수준을 더 많이 받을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몇 년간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보다 약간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삼성이 불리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에이치비엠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져요.
어.
보시면 올해 아마 십 퍼센트 정도 에이치비엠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중에서. 원래는 칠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올해 중반만 해도. 근데 이게 훨씬 더 성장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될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두 배 정도 성장을 할 거라고 봐요. 올해. 그리고 내년 되면 두 배 정도 계속 두 배 이상 할 거라고 보거든요.
음. 와.
예, 그러면 약간의 뭐 마켓 쉐어가 떨어지더라도 시장 자체가 워낙 커지기 때문에 주가에는 반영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 전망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십억 달러가 좀 넘었는데요. 이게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육십삼억 달러, 세 배 이상 되죠. 제가 보기에는 이거보다 더 넘을 수도 있어요.
네. 음.
워낙 지금 보시면 클라우드 기업이라든지 인공지능 기업들이 서로 서로 막 뭐 지피유 먼저 달라 난리가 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막 대기를 하고 있어요.
난리 났어요. <laughs> 음.
엄청나게.
와, 엔비디아 주가 그렇게 올랐는데 안 빠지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엔비디아 주가도 아마 더 올라왔을 겁니다.
예.
올라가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음.
뭐냐면 아무리 생산을 해도 이게 capa가 안 되는 거예요.
어.
아마 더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됐다면 아마 더 매출이 올라갔을 겁니다.
야. 야.
예.
그렇구나. 그래서 못 올라가는 거구나.
<laughs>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제조기업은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야지만 이게 매출이 올라가거든요.
어. 음. 그렇죠.
근데 물건을 못 팔면은 이제 매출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 엔비디아는 그 설계잖아요.
기본적으로. 예. 예, 예.
근데 그걸 제조기업으로 분류를 해야 되나요? 기본적으로는.
어, 근데 이제 그렇긴 하지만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어 줘야 되니까.
그 물건은 어차피 패키징, 네. 어, 줘야 되니까. 유형은 나오는 거니까 맨 마지막에 엔비디아 로고는 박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조로 봐야겠구나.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만들지 못해서 못 파는 거니까.
예, 예, 예.
<laughs> 실적을 못 올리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지금 엄청나게 대기하고 있고요. 가격도 상당히 높아졌고요.
어.
예. 너무 많습니다. 달라는 데가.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그 한편으로는 이제 에이치비엠이 뭐 기존 메모리 반도체보다 뭐 최대한 열 배까지 뭐 비쌀 수도 있지만 막 그렇게 수요가 넘치니까요.
예, 예. 예.
근데 뭐 매출 비중은 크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예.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러니까 몇 달 전만 해도 올해 한 보시면 한 칠 퍼센트 정도 해당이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음. 아. 그 적긴 적네요.
시간, 예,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또 최근에 보시면 기관들이 더 올려놨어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십 퍼센트까지 갈 거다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어요.
야 그렇구나.
근데 제가 보기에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두 배 성장을 했고요, 올해. 그 다음에 내년도에도 최소한 두 배 이상 성장할 것 같아요. 이게 시, 시장의 예측보다 훨씬 더 높아요, 지금.
야. 어. 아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그 되게 말씀해 주신 대로 이게 변하잖아요.
예. 예, 예.
view가 어떤 분들은 '아직도 작다. 현재가 중요하다.
예, 예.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적자 폭이 컸는데 이 에이치비엠 때문에 그 적자도 다 만회한다 뭐 그 정도까지도 막 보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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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디디알 파이브가 있어요.
와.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또 디디알 파이브를 잘하거든요.
네.
이것도 지금 십이 퍼센트 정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요.
음.
디디알 파이브가.
네.
그리고 또 내년 되면 아마 디디알 포보다도 높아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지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데 이게 아마 내년 초 이후에는 아마 경기가 좋아지면 아마 그때부터 엄청나게 바꿀 거예요.
음.
그러면은 또 엄청난 매출이 올라가는 거죠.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지금이 거의 최악이다."라고 "무릎 이하다."
예. 예, 그렇게 봅니다. 예.
이렇게.
그래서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반영이 안 된 거라고 보거든요.
음. 네.
분명히 내년 되면 경기가 좋아집니다. 그러면 반도체 경기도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음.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 추이하고 앞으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예. 예, 보시면 주가 이게 십 년간 추이인데요.
네.
사 년 전에도 불황이 한번 왔었어요. 그때 이천이십 년 초에 끝났는데요.
음. 음. 네.
보시면 이천이십 년 초에 이제 불황이 끝난 다음에 주가가 올라왔거든요.
음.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도 이제 조금씩 불황이 지금 거치고 있는 낌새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예, 내년 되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아 많이 올라가네. 음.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그 삼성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메모리 위주이거든요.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맞아요.
하다 보니까 메모리 시장이 좋아지면 주가는 더 많이 올라갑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음. 그러겠네요.
예.
그게 거기에다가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내년 되면 아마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러면 주가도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게 이천이십 년 저때 코로나 이후에 확 오른 게 기존 반도체 산업에서 고게 이제 매출이 많이 터지면서 수요가 엄청났잖아요 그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올라간 거고 이번에 기존 반도체에서도 디램에서도 올라갈 거고 거기에 말씀해 주신 대로 에이치비엠이 막 두 배씩 세 배씩 커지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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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메모리는 기본적으로 사 년마다 불황이 오거든요.
음.
이게 주기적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고민이 그거예요, 바로.
음.
왜냐하면 디램하고 최근에 뭐 낸드도 많이 늘리고 있지만 디램에 너무 이제 매출이 높다는 거죠, 비중이.
네. 아.
그러니까 디램 매출이 떨어져 버리면 주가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고민이 있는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음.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뭐 낸드 쪽도 상당히 키우고 있어요.
아.
많이 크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파운드리도 엄청나게 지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키파운드리도 지금 인수를 했거든요, 작년 말에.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파운드리도 지금 capa가 두 배가 늘었습니다. 인수한 것 때문에.
네.
예.
그러면 혹시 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렇게 밝은 미래를 이제 전망할 수가 있는데요.
예.
낙관적인 view를 갖고 계신데 혹시 그 권영화 교수님은 반도체 소부장도 여기 보시나요?
예, 예.
뭐 예를 들면은 한미반도체, 뭐 이오테크닉스, 파크시스템즈가 그 에이치비엠 value chain 기업 소부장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도 많이 올랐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런 데도 보시나요?
예, 제가 상당히 그 전에도 한번 다른 채널에 나가서 말씀드렸는데 상당히 좋은 기업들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그 기업들은 상당히 이제 기술력에서 앞서는 기업들이거든요.
음.
그 보면 이제 한국이 이 장비 어떤 그 퀄리티라든지 어떤 기술 수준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장비 보시면 팔십 퍼센트가 다 수입이거든요.
어디서 많이 그렇게 갖고 와요?
뭐 일본이라든지 그다음에 미국이라든지, 미국이 메인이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강한 기업들이 뭐냐면은 뭐 램 리서치라든지 에이에스엠엘, 그다음에 또 도쿄 일렉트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이런 기업들이에요.
음. 음.
이 기업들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그 장비 보시면 메인 장비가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은 그 증착 장비, 식각 장비, 그 다음에 포토 장비거든요. 이 세 가지가 메인 장비예요.
음. 네.
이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장비들은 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기업들에서 다 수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하다 보니까 이 힘을 못 쓰는 거죠, 국내 기업들은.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수입하다 보니까 혜택을 못 보는데, 아까 말씀하신 기업들은 그런 장비들이 아니에요. 주로 뭐 후공정이라든지 niche market이에요.
음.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해외 기업들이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장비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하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이 기술 수준이 거의 뭐 전 세계 top 기업들하고 거의 동급입니다. 예.
그래요?
뭐 파크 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전 세계 넘버원입니다.
음. 그래요?
예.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그 기업은 저도 이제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음.
그 에이에프엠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원자 현미경이에요.
어.
이게 뭐냐면 예전에 보시면 이제 광학 현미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 이제 보통 이제 그 시료를 볼 때 천 배 정도 이제 확대를 해가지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또 최근에 많이 쓰이는 게 이제 전자 현미경입니다. 이건 뭐 일본 기업들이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기업들은 주로 이제 수십만 배 정도 볼 수 있어요, 시료를.
음.
근데 원자 현미경은 수천만 배를 볼 수가 있어요.
와.
그러니까 그 파크 시스템즈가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와, 엄청나구나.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반도체 공정이 보시면 상당히 미세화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 나노까지 가고 있는데 이런 이 나노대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장비가 되는 거죠.
네. 음.
다른 장비로는 볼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이 장비가 사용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증착이라든지 식각, 뭐 평탄화 공정이라든지 볼 수 있는 그런 공정 과정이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그 기업 자체도 이게 어디에 사용될지 모르는 거예요.
네. 음.
거의 처음 개발하다 보니까.
<laughs> 네.
예, 그러니까 무한대입니다. 오히려 뭐 티에스엠씨나 이런 데서 너 이런 거 할 수 있지 않니? 이런 거 만들어줘. 이렇게 이제 요청할 정도입니다.
음.
그리고 또 이게 반도체 장비에만 쓰이는 게 아니고 디스플레이 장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라든지 또 바이오 산업 이쪽에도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애플리케이션 자체가 <laughs> 발견되지 않은 게 너무 많다는 거죠.
와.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불황의 시점에도 불구하고 매년 삼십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어요.
야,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이런 소부장 이런 것들도 발견이 우리나라에 좋은 게 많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있는 거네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뭐 변수에 의해서 뭐 지금 뭐 기업이 잘한다 해도 분명히 떨어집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변수라는 게 안 좋은 게 떨어져 버리면 그게 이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주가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삼 년 이상 본다라면 만약에 기업의 어떤 매출이라든지 뭐 실적이 좋아지면 이게 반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음.
예, 그래서 기업이 이제 꾸준하게 성장하는 기업은 반드시 주가도 같이 올라갑니다.
아.
장기적으로.
네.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이렇게 반도체 소부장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예. 예.
네, 그렇게 정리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